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입니다. 영남알프스 품에 안긴 특별한 사찰 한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름하여 송운사 미타 대석굴입니다. 여기가 송운사 주차장입니다. 폭포 바로 앞인데요. 이곳에 주차하고 신비롭고 아름다운 사찰 송운사 탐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송자 구름문자를 쓰고 있군요. 송, 송운사 미타 대석굴 이렇게 되어 있죠. 공양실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송운사 미타 대석굴 입구 왼쪽에 십이지신상입니다. 대웅전, 종무소, 산신각, 천하제일 금강경 쭉 해서 코끼리도 있고요. 오늘 평일이다 보니까 조용하네요. 저 앞에 신비의 돌이 보이고 송운사 불교용품 매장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와, 황금 부처님이 눈에 들어오네요. 송운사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오른쪽부터 쭉 보면은요, 오른쪽에 대웅전이 있고 전부 다 동굴법당입니다. 자, 이 거대한 동굴들은 옛날에 그 자수정 폐 광산입니다. 자수정을 캐던, 캐던 광산을 어, 주지 화룡 스님께서 인수해서 이렇게 동굴, 동양 최대 동굴법당을 만들었습니다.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있는데요. 여기는, 여기는 뭔가요? 대웅전 가기 전에 오른쪽 계단을 올라오면은 이렇게 그 미륵 부처, 어, 바위가 있네요. 이 바위는 미래의 부처, 미륵 부처님입니다. 어, 예부터 마을 사람들은 이 바위를 부처바위라고 했다 하는데요. 송운사 미타 대석굴 부처바위 미륵 부처님 바위입니다. 이곳은 부처바위, 어, 좌측편인데요. 자, 여기는 모르고 지나치기가 쉽겠습니다. 대웅전 가기 전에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오셔야 됩니다. 뭐 여기에 음혈수 및 사랑의 열쇠, 사랑의 열쇠가 어, 많이 있네요. 송운사 사랑의 열쇠 접수 받는다. 아, 이것도 접수를 받아서, 어, 이렇게 보관을 하는 것 같습니다. 부처바위, 미륵 부처님 바위가 있는 곳에서 송운사 전경입니다. 지금부터 경건한 마음으로 동굴법당 대웅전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옛날에 자수정을 캐던 폐광산이었는데 이천십 년도 무렵에 회주 화룡 스님께서 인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여 년의 불사를 거쳐서 이 거대한 동양 최대의 동굴법당을 조성하였습니다. 오른쪽에 무량수전이네요.
무량수전 동굴 안이 시원합니다. 서늘한 기운이 느껴지는 무량수전. 어, 여기는 안으로 들어갈수록 들어갈수록 더 시원합니다. 불이 켜져 있어서 관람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군요. 무량수전 안쪽까지 왔습니다. 와, 엄청난 수의 부처님. 아, 여기 이름들이 다 있네요. 어, 이름들이 쫙 있습니다. 부처님마다 이름들이 다 있고요. 어, 여기 만지지 마세요. 전부 다 개인 부처님이네요. 번호가 있고 이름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요. 여기가 무량수전입니다. 위패. 아, 위패가 이렇게 모셔져 있네요. 와, 위패가 모셔져 있네. 이 사찰을 송운사 미타대석굴을 창건하신 화룡스님은 우리나라 그 장례 문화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이 많다고 어, 듣고 왔는데 와보니까 실제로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위패들이 엄청나게 많이 모셔져 있는 어, 무량수전 안쪽입니다. 폐광산인데 어, 광산에도 좀 더 금칠을 해놨네요. 이렇게 금칠을 해놨고 어, 부처님도 금칠을 다 해놓으니까 전부 동굴 안이 황금색으로 어, 빛나는 송운사 미타대석굴 무량수전 아닙니다. 대웅전입니다. 대법당, 관음전, 용왕당 쪽으로 가게 되는데요. 여기가 대웅전. 와, 여기는 엄청 넓으네. 송운사 미타대석굴 대웅전 법고도 있고, 저 왼쪽에 부처님이 모셔져 있고요. 쭉 돌아가면서 여기가 폐탄광인데, 아, 여기는 뭔가요? 접수처네요. 여기는 접수처라고 되어 있고요. 폐광산이다 보니까 돌아가면서 이렇게 전부 다 굴입니다. 여기는 어, 벽에 금칠은 안 돼 있고요. 부처님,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부처님 대웅전입니다.
와, 이건 천수 천안관세음보살, 천수 천안관세음보살입니다. 왼쪽으로 가면은, 음, 이렇게 또 산신령 부처님이신가요? 여기도 이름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조 무슨 현, 윤임, 뭐 이렇게 이름이 다 있고, 어, 산왕대신, 산왕대신입니다. 신비의 용왕전, 여기에 용입니다. 용. 어, 이런 것도 다 사람 이름이 있네요. 김희생, 안무슨 경, 병진생, 강미순 준, 다 이름이 다 있습니다. 여기도 다, 이것도 산신령 부처님인데, 여기도 양산 서창의 정땡자, 뭐 이렇게 사람 이름이 다 적혀 있습니다. 저쪽 대웅전으로 들어가서, 어, 신비의 용왕전으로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지 화룡스님, 어, 우리나라 장례 문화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고 했는데, 아, 여기에 그 안내가 좀 되어 있네요. 송운사에서는 신청한 불자가 사망하고 그 유골은 가족이 모셔와야지 송운사에서 모셔오지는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고인의 유골을 청정한 흙과 함께 섞어서 고온에서 고온 천삼백 도에서 부처님으로 조성한다. 요것이, 어, 화룡 스님의, 어, 특허, 특허를 낸 기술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어, 유골을 흙과 섞어 가지고 천삼백 도씨에서 구워 가지고 부처님으로, 아미타 부처님으로 만들어서 여기에 모시는 거죠. 여기에 가운데 신비의 돌입니다. 신비의 돌은 들리면은 소원을 들어주고 들리지 않으면은 소원을 안 들어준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절을 세 번 하고 소원을 빌어보라. 돌이 들리지 않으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 이런 신비의 돌입니다. 어? 들릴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잘 들리지 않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금강굴 위패실이 있고요. 극락불 골분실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면은 산신각 그리고 사리불이 있는데요. 오른쪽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타대석굴 오백나한 도량. 한 스님의 정성과 노력에 의해서 이 거대한 동굴법당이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신기할 따름입니다. 천하제일 송운사 금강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수정을 캐던 폐광산 동굴입니다. 전부 법당이 동굴로, 동굴 안에 다 되어 있습니다. 동굴 밖에는 해우소하고 접수실 이런 거 외에는 법당이 하나도 없거든요. 머리 조심. 어우, 역시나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시원합니다. 어, 정면으로 이게 다 이름이 있네요. 언양읍 동부리 경진생 복, 복댕자, 사람 이름이 다 있어요, 여기. 와, 천하제일, 천하제일 송운사 금강굴. 여기도 양산 덕계, 덕계 김, 이거는 김정화 씨네요. 음, 어, 여기는, 어, 이게 뭡니까? 이거는 사람 이름이 있고, 이름이 있고, 여기에 무슨 뭐, 문, 글을 쫙 적어 놨는데요. 어, 황금색 글씨로 되어 있는 것은 금강경입니다. 금강경을 이렇게 돌에다가 새겨놓고 위에는 해설을 해놨습니다. 아침 나절에 황하의 모래수와 뭐 이와 같이요. 어유, 대단합니다. 금강경과 금강경 해설이 된 돌이 굴입니다. 어, 굴이 좀 기네요. 여기는 한참을 들어갑니다. 어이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엄청 기네. 서방정토 도리천. 신발 벗고 들어가라 되는데요. 서방정토 도리천입니다. 여기는요. 여기도 전부 다 황금, 황금 부처님입니다. 와, 거대한 동굴 법당. 동양 최대가 아니라 뭐 세계에도 이런 법당이 있을까요? 아미타불입니다. 아, 여기에 보십시오. 자, 지금부터 요거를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어, 여기 보시면은 요 하얀 거 있죠, 있죠. 요 하얀 게 요게, 에, 유고를 흙과 섞어 가지고 천삼백 도씨에서 구운 아미타 부처님입니다. 개인 사진이 다 있죠. 전 무슨 덕시, 허 무슨 연시, 몇 년생, 몇 년 졸 해가지고, 어, 요렇게, 에, 요 지금 네 분 모셔져 있고, 요 하얀 거는 전부 다, 어, 그런 화룡 스님의, 화룡 스님의 어, 특허 받은 그 재래, 재래 문화, 재래 문화를 할까요? 기술이라 할까요? 뭐 불떡이라 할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모양이 조금씩 다르네요. 어, 윤 무슨 진씨하고 문씨하고도 이렇게 머리 모양이 조금 틀리고요. 어, 비슷한 것도 있고, 아, 이거는 같네요. 이건 남자 여자가 같고, 어, 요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흙과 유고를 흙에 섞어 가지고 천삼백 도씨에서 구워서 이렇게 아미타 부처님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게 어, 이, 이 사찰의 주지신 화룡회주 스님의 특허받은 재래 기술입니다. 어, 대단하네요. 이런 걸 또 처음 봅니다. 저 안쪽에도 많이 있네요. 크기는 조금씩 틀리네요. 조금 큰 것도 있고 조금 작은 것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자, 한 번 더 봅니다. 와, 이분은 천구백육 년생도 있네요. 천구백육 년 태어나셔가지고 천구백칠십오 년. 우리 할배가 천구백오 년생이니까 거의 할배빨입니다. 와, 어떻게 이런 기술을 개발했죠? 대단하신 주지스님입니다. 여기가 천하제일 금강굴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올라올 때 말씀드렸죠. 영남알프스 품에 안긴 송운사 미타 대석굴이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이제 다 보입니다. 자, 지금 제 정면에 보이는 가장 높은 산이 신불산입니다. 그 신불산 그 왼쪽에 영축산이고요. 여기서는 다섯 개, 영남알프스 다섯 개 산이 정면으로 보이거든요. 영축산은 보이진 않지만은 신불산 왼쪽에 있고요. 그래서 영축, 지금 정면에 보이는 신불, 오른쪽으로 쭉 오면은 신불능선, 신불평원 쭉 되어 있다가 지금 현재 정면에 높은 산 간월산입니다. 그래서 어, 영축산, 신불산, 간월산 오른쪽으로 쭉 가면은 여기서 어, 가지산입니다. 저 높은 데 보이는 산이 가지산, 그 뒤쪽으로 천왕산, 이렇게 해서 어, 영남알프스 천 미터가 넘는 다섯 개 산이, 다섯 개 산의 품에 살포시 안긴 그런 절이 송운사 미타 대석굴 되겠습니다. 자, 천하제일 금강령, 금강굴까지 봤고요. 다시 왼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이동해서 산신각 사리불 쪽으로 갑니다. 정면에 산신각입니다. 자, 산신각은 다른 절의 산신각하고는 뭐 조금은 틀린 것 같긴 한데, 이 안에는 부처님 모셔져 있나요? 예, 역시 산신각에 부처님 모셔져 있네요. 산신령 부처님이 영남, 영남 알프스를 굽어보고 계십니다. 산신각입니다. 미타대석굴 오백나한 도량이라 되어 있는데, 오백나한, 여기도 뭐 이제 부처님 모시려고 이렇게 제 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 모셔지지는 않았네요. 계속해서 불사가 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다 동굴 법당입니다. 모든 법당이 전부 다 동굴 안에 있는. 아, 화룡 스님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이 폐 광산을 매입을 하셔가지고 이런 거대 불사를 하려고 생각을 하셨고 또 실제로 이루어냈는지. 어, 여기도 지금, 음, 여기는 공사가 진행 중이네요. 와, 아직까지 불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부처님을 이렇게 모셔놓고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아직까지 완공이 안 됐고요. 여기도 다 자수정 동굴입니다. 계속해서 조금 더 가보면은요, 어, 여기 황금, 황금 부처님, 영남, 영남알프스 신불산 쪽으로 인자한 미소를 짓고 영남알프스를 굽어 보고 계십니다. 여기도 지금, 여기도 불사가 진행 중 같습니다. 이 굴도. 여기는 굴 이름은 없는데, 어, 여기는 다 됐는데, 불은 조명이 안 됐나요? 어, 여기는 다 지금 모셔져 있습니다. 어, 여기는 가족 같습니다. 여기는 가족, 부산 가야에 하나, 둘, 셋, 넷, 여섯 분. 가족들, 가족들을 이렇게 한 부처님으로 어, 모셔놨네요. 여기는요. 정면에 부처님은 여느 절에 보이는 해수, 해수 관음상과 비슷한 모양을 띠고 계시네요. 어, 여기는 아직까지, 아, 여기는 아직까지 공사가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계단만 만들어 놓고, 여기도, 어, 자수정 동굴인데 계단만 만들어 놓고 아직까지는 공사가 진행되지 않고요. 해수 관음상 부처님 모양을 한 부처님 앞으로 위에 올라가서, 아, 여기도 굴이 있네요. 오, 어, 여기, 어, 여기 위험합니다. 여기는요. 여기 위험하고 저 안쪽으로도 어, 굴이 되어 있는데 저기는 아직까지 불사가 진행 중 같고요. 자, 여기가 제일 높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전반적으로 한번 쭉 보시면은요. 어, 여기 간, 그, 간판은 안 보이네요. 대웅전, 어, 천하제일 금강굴 쭉 해서 산신각까지, 어, 송운사 전경이 뒤쪽에서 이렇게 쫙 보여지고, 정면에 아까 말씀드린 영남알프스 다섯 개, 다섯 개 산들이 송운사를 품어 굽어, 어, 살펴주고 있습니다.
약사 여래불입니다. 약사 여래불은 절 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폭포 쪽으로 와서 절만 보고 가면은 여기 못 볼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폭포 밑에 있는 약사 여래불 보고 가셔야 됩니다. 약사 여래불은 중생의 질병을 고쳐주는 그런 부처님입니다. 동양 최대 신비의 약사 여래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약사 여래불 저 안에도 동굴법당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약사 여래불전 동굴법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약사 여래불전이고 부처님이 누워 계십니다. 황금와불이네요. 규모가 작은, 아, 여기는, 아, 여기는 공사가, 어, 다 되어 있네요. 공사가 다 되어 있는 불사가 완성된 약사 여래불 전입니다. 아이고, 엄청나네요. 약사의 불전 규모가 엄청납니다. 부처님 세 분이 모셔져 있군요. 약사 여래불전입니다.
영남알프스 품에 안긴 동양 최대의 동굴 법당 미타 대석굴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분들 오셔서 미타 대석굴의 영험한 기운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